좋은 터를 찾아드리는 좋은집 이화티비 이화입니다. 오늘은 뛰어난 접근성과 넓은 대지를 자랑하는 포천시 가산면에 위치한 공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물류 이동이 많은 사업체 대표님들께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주목해주세요. 오늘 소개해 드릴 매물은 고모아이씨에서 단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서울 및 수도권으로의 진출입이 굉장히 용이합니다. 교통이 편리한 만큼 사업 운영에 큰 이점이 되겠죠. 대지 면적만 무려 사백팔십팔 평에 달합니다. 넉넉한 부지로 공장동 외에도 추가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건축 면적은 약 백칠십사 점 육 평이며 공장 백사십일 평과 가설사무실, 기숙사 서른두 평이 함께 있어 직원분들의 편의성까지 고려했습니다. 공장 내부는 층고가 삼 점 오 미터로 높아 다양한 업종의 설비 배치에 용이합니다. 현재는 섬유 공장으로 사용 중이며 전력은 칠십 킬로와트가 확보되어 있어 충분한 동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사십 피트 컨테이너가 진입 가능하며 주차 공간도 넉넉하여 물류 상하차 작업이 매우 편리합니다. 민원 걱정 없는 조용한 위치라 쾌적한 환경에서 사업에 집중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집 이화티비는 신뢰할 수 있는 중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문의사항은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